가끔 말수 적은 자신이 매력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나는 말 한마디도 못했는데 괜히 소외된 느낌이 들고요. 근데 이상하게도 그런 자리에 꼭 말이 없어도 눈에 띄는 사람이 있어요. 말을 적게 해도 존재감이 느껴지는 사람. 왜일까요? 그들은 말 대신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요. 허세 없는 눈빛, 조급하지 않은 태도, 그리고 듣는 자세. 말을 하지 않아도 상대방을 편안하게 해요. 말이 적은 만큼 가볍지 않아 보이고요. 조용한 사람의 매력은 적게 말해도 깊이 남는 것이에요. 말을 많이 해야 매력 있어 보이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말이 적기 때문에 그 한마디가 더 특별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의 조용함은 단점이 아니에요. 그건 깊은 매력의 시작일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많은 영상은 채널 홈을 확인해주세요.